찍어내볼까요? 다 같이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얼굴에 그림 그리는, 오늘은 입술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자, 또 신상 립 발라볼 준비가 되었나요? 제가 저번 커뮤니티에 살짝 예고를 했죠. 자다가 화장실 가면서 지른 그 립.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바로 삐아 라스트 벨벳 립 틴트 레드 시리즈입니다. 오늘 발라볼 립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세 가지 컬러고요. 제가 세 개만 산 거 아닙니다. 이번 시리즈는 세 개가 끝이에요. 과연 얼마나 예쁜 레드 시리즈일지 바로 시작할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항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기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립덕후인데 구독 안 했다면 지금 당장 구독하고 영상 출발! 원래 라스트 벨벳 립 틴트는 본통에서 비춰지는 색감, 그리고 패키지 위쪽에 약간 이거 뭐라 그러죠? 쇠도 아닌, 알죠 뭔지? 여기에서 느껴지는 컬러감으로 그 시즌을 대표하는데 이번엔 빨간색이네요. 빨간색인데 또 십일월 말에 출시가 돼서 그런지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네요. 컬러는 살짝 딥한 레드인데요. 핑크라기보단 오히려 다홍 쪽에 가깝고 진한 부분에선 살짝 오렌지 브라운의 느낌도 나고 연한 부분에선 맑기 그지없는 토마토 레드 정도로 발색이 되네요. 그리고 연하게 발라준 모습! 안쪽에 조금 도톰하게 발린 부분에서는 다홍 레드의 느낌이 많이 살아나는 반면 외곽에 좀 연하게 바른 부분에서는 살짝 코랄의 화사함으로 올라오거든요. 아무래도 베이스에 좀 핑크 코랄의 화사함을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 착색은 아시죠? 맨 뒤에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는 거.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라스트 벨벳을 발랐는데 지금 계절이 조금 추운 계절이라 그런지 조금 더 제형이 쫀득쫀득해진 느낌이랄까요? 아직 풀로 안 발라서 모르지만 이 상태에서는 되게 되게 보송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향기는 원래 라스트 벨벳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살짝 새큼한, 하지만 진하지 않은 그런 향기입니다. 그럼 바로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그리고 진하게 발라준 모습! 진하게 바르고 나니 약간 진짜 자몽 코랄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입술 안쪽은 굉장히 진한 다홍 칠리로 느껴지고 겉에 부분은 조금은 화사하지만 딥함도 가지고 있는 다홍 코랄처럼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게 좀 신기한 게 최근에 제가 벨벳 틴트, 뭐 무스 틴트를 리뷰를 하, 했던 거를 보면 팔목 발색에서는 굉장히 진하게 올라왔는데 막상 입술에 올렸을 때는 약간 투명감이 있게, 그래서 발색보다는 훨씬 더 연하고 맑은 느낌으로 표현되는 제품들이 많았잖아요. 얘는 연하게 발랐을 땐 그런 맑은 느낌도 나지만 진하게 발랐을 땐 팔목 발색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발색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도톰하게 발랐을 때 이렇게 하면 제형은 느껴지지만 이렇게 음파음파를 하고 나면 조금 느껴졌던 광택감마저 사라져서 진짜 보송한 립을 바른 것처럼 표현이 돼요. 다른 제품들도 그랬나요? 유독 왜 이렇게 얘가 다른 라스트 벨벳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더 꾸덕한 느낌이 들지? 그럼 시간해볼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이렇게 찍어내고 나면 좀 딥하게 느껴졌던 제형은 바로 이렇게 다 묻어나오고 입술은 굉장히 진한 착색 그대로 남게 됩니다. 딱 봤을 때는 다홍 레드처럼 보여지지만 이 입술에서도 그런 코랄의 화사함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 삼십이 번은 레전설. 이번 컬러는 체리의 핑크 느낌을 담고 있는 레드예요. 진하게 발랐을 땐 이전 컬러와 동일하게 살짝 딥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연하게 발린 부분에선 굉장히 맑은 핑크의 느낌으로 올라오죠. 연하게 발라준 모습! 그래도 본동에서는 레드라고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연하게 바르니까 이건 거의 뭐 핑크 컬러로 출시가 된 느낌이랄까요? 안쪽에 조금 도톰하게 바른 부분에서 조금 레드의 느낌이 올라오긴 하지만 이 발색처럼 올라오진 않고 뭐 붉은 핑크 코랄 정도로 발색이 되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사하고 <clears throat> 왜 목이 메요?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의 외곽은 조금 더 핑크, 안쪽은 조금 더 레드지만 그래도 핑크 같은 레드로 발색이 돼요. 그래도 푸른기가 엄청 느껴지는 푸시아처럼 발색이 되진 않고 되게 화사한 느낌이 강조가 된답니다. 그리고 진하게 발라준 모습! 이렇게 진하게 바르면 살짝 제가 외곽을 풀어준 부분 말고는 레드로 충분히 발색이 돼요. 그렇다고 완전 생 레드라기보단 체리빛 핑크의 느낌이 가미가 되어 있는, 그리고 도톰하기 때문에 살짝 딥한 느낌의 레드로 발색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발라본 두 가지 컬러 말고 원래 라스트 벨벳 립 틴트가 발랐을 때 매력이 하나가 뭐냐면 진하게 발랐을 때 컬러 자체에서 느껴지는 딥함뿐만 아니라 그 제형이 도톰하게 쌓이면서 그 느-, 제형에서 느껴지는 그 딥함도 있거든요. 그것도 느껴지면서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근데 요거는 찍어내면 사라질 아이들이라는 거 아시죠? 이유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크리스마스에 그 앵두같이 생긴 그 과일 있잖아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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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거. 그게 생각나는 느낌. 찍어내볼까요? 다 같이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여기서 반전은 저는 마냥 핑크, 맑은 핑크로 착색이 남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레드, 심지어 조금 딥함까지 아직 품고 있는 체리 레드로 발색이 되었어요. 뭐 여기서 한 번 더 리무버로 닦아내면 안쪽에 핑크가 올라오겠어? 그리고 세 번째이자 마지막 컬러는 결별설. 뭐 연말에 이름이 뭐야 이거? 이번 컬러는 세 가지 컬러 중 가장 딥하고 푸른 자주의 계열이 많이 느껴지는 진한 부분에서 체리 초콜릿처럼 느껴지는 정도의 발색입니다. 연하게 발라준 모습! 굉장히 푸시아 핑크입니다. 그리고 푸시아 핑크 계열 중에서도 명도가 조금 낮아서 묵직한 느낌이 강조가 돼요. 안쪽에 조금 진하게 바른 부분에서는 살짝 푸시아 마르살라의 느낌으로 이렇게 푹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서 드는 의문, 이 레드 시리즈 맞죠? 제가 상세 페이지를 그냥 대충 보고 구매를 했는데 뭔가 다른 느낌인데? 아무튼 이건 되게 안쪽엔 건포도 같은 느낌? 그리고 겉에는 딥하면서 굉장히 푸른 푸시아 핑크입니다. 제가 지금 이 전 컬러, 지금 컬러가 쿨하기 때문에 의기소침해진 거 아니에요. 절대 이번 구매를 후회하는 거 아니라고요.
풀로 발라볼게요. 그리고 진하게 발라준 모습 굉장히 딥한 푸른 버건디 계열로 발색이 되고요. 사실 제가 지금 바른 것보다 더 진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근데 더 진하게 바르면 컬러가 더 풍성해진다기보단 여기 안쪽에서 느껴진 약간 검붉은 떡진 느낌의 표현이 그냥 가득 찰 것 같아서 저는 살짝 조금 덜어내준 모습이에요. 인주. 도장 인주 같은 색깔이에요. 방금 얘기했던 약간 떡지는 그 검붉은 느낌 역시 인주 그 자체에서 느껴지는 컬러라고 할까요? 굉장히 푸르고 검붉은 느낌이 강조되는 컬러라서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있겠죠? 저는 아닌 걸로. 그리고 이번 컬러는 세 가지 컬러 중에 가장 진하기도 하고 입술을 올렸을 때 소량만 발라도 조금 그 딥한 다크톤이 확 몸으로 느껴지는 컬러라서 이렇게 막 바르지 못하고 살짝 멈칫하게 되는 느낌이었어요. 참고하세요. 벌써 마지막으로 찍어봐야 할 시간. 한 번, 두 번, 마지막 입술. 입술을 찍어냈을 때 오늘 등장했던 모든 컬러들처럼 입술 컬러가 풀로 남았고 약간 딥한 포도주스 플러스 레드와인 정도로 착색이 남았네요. 이렇게 오늘 레드의 정석 세 가지 컬러를 발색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입술 찍어냄으로 착색은 대충 확인을 했지만 다시 한번 닦아내볼게요. 착색은 이렇게 예상한 대로 남았고요. 그리고 마냥 따뜻한 걸로 남지 않고 입술을 지울 때 마지막에선 핑크가 닦여 나오더라고요. 립앤아이 리무버로 닦아줬을 때 그 핑크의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오늘 신상 컬러 세 가지를 발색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세 개라 그런지 굉장히 빨리 끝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전 개인적으로 음, 취향이 모두 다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다가 눈을 비비며 구매한 거를 꼭 그렇게 안 했어도 됐다 싶은 결론입니다. 엄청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는 컬러가 뭐 그냥 되게 많이 보던 그런 컬러들이었고 제가 이제까지 라스트 벨벳 립 틴트는 거의 다 발라봤잖아요. 발라봤을 때 대부분은 만족스러웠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아마 라스트 벨벳 시리즈 중에 가장 조금 실망스러운 시리즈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직접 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남은 연말도 아주 신나게 발라봅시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꾹 눌렀죠? 댓글 남기고 남겼다면 한 개 더 남기고 설마 아직도 구독 안 한 사람은 없겠지만 구독 안 한 사람이 있다면 지금 다시 구독을 누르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